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벤디자인 대표 김승현입니다. 저희 벤디자인은 주거 공간을 디렉팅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핵심 가치는 바로 클라이언트의 휴식입니다. 클라이언트가 하루 종일 힘겹게 일을 하고 집에 왔을 때 온전히 자신을 대면할 수 있는 곳에서 편안함을 느끼는 공간이 저희 벤디자인이 추구하는 가치입니다. 오늘은 이런 벤디자인의 가치가 잘 반영된 분당 정자동 미켈란 쉐르빌 아파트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을 맡은 저희 벤디자인의 담당 디자이너 김민정 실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벤디자인 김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화장이 짙은데?
아, 그런 거 하지 마요. 이거 없, 없애는 거, 그쵸? 미켈란 쉐르빌 현장에서 가장 먼저 소개시켜드릴 공간은 주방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에 보조 주방 가벽이 서 있었었는데 사선형 주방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보조 주방의 가벽을 철거하고 대면형 아일랜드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공용부 전체가 하나가 된 느낌을 주면서도 동굴처럼 갑갑하게 자리 잡고 있었던 주방이 넓어 보일 수 있게 했습니다.
전체적인 조명 계획 또한 magnetic track light를 부채꼴 모양으로 설계함으로써 주방의 레이아웃과 공간 전체가 호응될 수 있게 조명 설계도 해드렸습니다.
채도를 낮춘 우드와 스페셜 페인트 느낌의 필름으로 배색한 전체 공용부 무드에 어긋나지 않도록 배면의 키 큰 장 컬러를 같은 우드톤으로 배색하였습니다.
그 가운데 대형 평수에서 자칫 좀 밋밋할 수 있는 주방의 아일랜드가 강렬한 세라믹 상판과 묵직한 스톤 느낌의 도어를 활용하여 물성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존재감 있는 아일랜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은 거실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 네, 거실입니다. 저희가 이 현장을 처음 설계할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티비의 위치를 바꾸는 거였어요. 그래서 소파를 창가 쪽으로 배치하고 저 후면에 티비가 있었는데 바로 구십 도로 티비의 위치를 바꿨습니다. 티비의 위치를 왜 바꿨냐면 사실 대면형 주방도 아니고 티비 기존의 위치가 사실 저희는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티비 벽면에 안방으로 들어가는 도어가 있고 그리고 인터폰도 달려 있고 무엇보다 소파와 식탁 그리고 주방의 배치가 너무 비효율적이었습니다. 그거를 개선하고자 저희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티비의 위치를 바꾼 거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거실과 주방의 모든 공간들을 다 열어줌으로써 대면형 주방도 완성할 수 있고 모든 공간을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사실 이런 사선 구조의 집들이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현장은 그 단점을 극복하고 오히려 그 사선 구조를 장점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식탁의 배치 또한 아일랜드와 소파 사이에 자연스럽게 만나는 삼각존에 배치하여 공간의 낭비가 적고 시선의 교류가 자연스러울 수 있도록 잡았습니다. 새롭게 자리 잡은 티비면은 입구에서부터 이어지는 라운드 곡면을 따라 블랙 세라믹을 사용해서 임팩트 있는 아트 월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 현장의 스팟 포인트인 마스터룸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시죠. 여기가 안방입니다. 지금 안방에는 여기가 안방과 안방 건너방 공간이 분리가 돼 있던 독립된 방이었어요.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기획을 해드렸는데 이 가운데 거대한 액세서리장과 그리고 이제 수납장, 이쪽은 붙박이장, 그리고 저쪽은 유리장, 요즘에 많이 하는 유리장. 아직 조명이 설치는 안 됐는데 조명이 설치하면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아요. 이건 뭐냐면 제작을 한 거예요. 양면 거울인데 양쪽에서 부부가 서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이 큰 거울이 드레스룸 안에 중심을 잡아줄 수 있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또 이쪽으로 넘어가 보시면 벽이 있어요. 이런 월을 만들었는데 이 월이 이 공간 중심에 약간 뒤쪽으로 약간 밀려있는 이유는 안방 도어를 열었을 때 이 마스터룸이 공간 전체가 읽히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 안쪽으로 숨어있게, 그래서 한쪽으로 좀 치우치고 안방 도어를 열었을 때 드레스룸이 조금 더 많이 보이게 기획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 침실인데 아까 보셨던 이 집의 메인 컬러, 우드 컬러와 스페셜 페인트 컬러가 그대로 따라 들어와서 공간이 분절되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 드렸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참 저희 디자이너가 직접 디자인도 했지만 디테일까지 다 풀어드렸던 공간이에요. 그래서 마스터룸 건너방과 파우더룸, 마스터룸 욕실이 유기적으로 다 연결될 수 있도록 모든 공간들을 다 열어놨습니다. 여기는 파우더룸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멋지지 않나요?
아, 저 여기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할게요.
아, 그래, 그래. 네가 해.
음.
네가 해라. 응.
제가, 제가, 제가 할게요.
응.
여기서 서서 하면 되죠. 네. 마스터룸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이 파우더룸은 화려한 텍스처의 마감재를 사용하여 매스감을 주고 높낮이를 다르게 해서 리듬감도 주었어요. 파우더룸의 입구는 문을 두지 않아서 공간적인 확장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줬고, 두꺼운 벽체를 절반으로 나눠서 톤 매치를 해 공간적인 변화를 마감재에서도 느낄 수 있도록 표현해 보았습니다. 마스터룸 욕실도 톤은 다르지만 공용부에서 사용한 material을 그대로 끌고 들어와서 디자인하였습니다. 여기 욕실은 세면대 공간이 파우더 룸으로 이동하면서 굉장히 넓어졌는데요. 샤워 공간이 넓어지면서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바로 편리성입니다. 앉아서 씻을 수도 있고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벤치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넓어진 공간이 밋밋하지 않을 수 있도록 샤워기 중간에 있는 부분을 우드로 밀어 넣어 주어서 생활용품도 올려놓을 수도 있고 공간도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네, 여기는 현관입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옆쪽에 보이는 이 벤치는 제가 이제 나무가 돌에 관통된 느낌을 주고자 표현을 한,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너무 표정 이상해.
그쵸?
어.
그 벤치지 뭘! 그죠? 어.
현관에는 벤치를 만들었어요. 지금 벤치는 마치 이 나무가 이 돌을 관통한 느낌으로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설계를 했죠, 디자이너님?
네, 맞습니다.
네. 어, 요 위에는 봉이 있는데요. 빨래봉이 아니고 <laughs> 어, 알았어.
갑자기 저렴해졌어요.
여기.
봅니다.
응.
이 상부에는 봉을 달아서 나중에 뭐 후크 같은 거 걸어서 아이들 뭐 가방이라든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봉을 설치해 드렸고요. 아, 여기가 사실 평형대에 비해서 신발장의 길이가 그렇게 넓진 않았어요. 대신에 깊이가 깊어서 그 깊이를 활용해서 이 안에는 이런 서랍을 활용해서 수납이 더 많이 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제 말이 맞죠?
네.
오케이. 이제 마지막으로 공용부 화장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공용부 욕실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문은 세탁실 공간이에요. 내부에 세탁기 장을 짜서 이쪽에 세제를 보관할 수 있고, 하단 부분에 급배수를 이동해서 보기 좋지 않은 부분을 가려주고, 거실 욕실은 구조 변경을 하였는데요. 기존 욕실은 세면대, 변기, 샤워부스 일자로 구성된 욕실이었어요. 세면대를 측면으로 틀어서 카운터 세면대를 만들어주고 두께감을 크게 줘서 매스감도 느껴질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샤워부스 공간은 반신욕조로 변경했습니다.
어, 이상으로 저희 벤디자인의 현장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끝났어.